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이 점 오 에이더블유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이 이제 이십 인치 휠, Popular 패키지, 이씨에스, 그리고 에스디에스 원, Signature Design Series 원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신차가가 육천칠백 정도 했고요. 그 이후에 또 가격이 올라서 거의 칠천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정말 많이 비싸긴 합니다. 일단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대예요. 삼만 킬로미터 좀 안 됐고 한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요. 외판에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그리고 무상 보증 기간도 이천이십칠 년까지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위탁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를 구입을 하시고 지금 차량 교체를 위해서 위탁으로 판매를 맡기셨는데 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위탁의 장단점은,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실거래로 이전하는데 저희 이삭모터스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나라에서 정해놓은 과세 표준액대로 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세에서 절감할 수 있는 게 백여만 원 정도 되고요. 단점으로는 저희 이삭모터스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 발행은 안 된다. 그게 단점이지만 장점이 워낙 더 좋아서 차량을 구입하게 되신다면 장점이 더 많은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 외관 실내 보여드리고요. 영상 후반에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 시세 등 이런저런 설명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을 보니 센서와 카메라가 보입니다. 당연히 감지기 있고요. 이십 인치 휠입니다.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면 보시면 아주 양호하죠. 사이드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뒤에 휠도 양호하죠. 타이어 좋습니다. 후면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가 있죠. 당연히 전동 트렁크입니다. 자, 보시면 트렁크 공간 널찍하고 깊습니다. 그리고 험한 짐을 싣지 않았기 때문에 마감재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바닥면도 보시면 사용하지 않은, 자, 뭐 습하거나 그런 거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 이 트렁크를 열었을 때 제네시스 신차 때 나던 냄새가 그대로 딱 나더라고요. 그만큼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뒤에 휠 깨끗하죠? 타이어 좋고요. 면들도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후측방 감지기가 보이는데요. 이 차량은 후측방 모니터도 있습니다. 조수석의 앞에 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이십이 년식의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이라서 그런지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제 바로 엔진룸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냉각수량 아주 적당하죠. 그리고 뭐 오일 누유라든지 뭐 미세하게 흐-, 흐른 자국도 없습니다. 그냥 신차 그대로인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위에서 보이는 이 엔진, 이 체인 커버 쪽부터 해가지고 보셔도 제네라든지 등 뭐 아주 깨끗하죠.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구석을 봐도. 저 미션도 보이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신차급인 컨디션이네요. 외관에 뭐 교환이 있으면 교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런 거 없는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칠 년까지 무상보증 기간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바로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전동 시트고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조절식 핸들이고요. 자, 옵션 보시면 트렁크와 전자파킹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 계기판 보면 이만 칠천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후측방 카메라가 작동이 됩니다. 핸들 왼편 블루투스, 오른쪽은 smart cruise control이고요. 순정 에이브이. 자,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around, surround view죠. 자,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하죠. 무선 충전 패드, 다이얼식 기어, 차량키 두 개 다 있고요. 보시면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있죠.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자, 조수석 보시면 도어 클린 스위치 당연히 있고요. 에스디에스 원 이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깨끗하죠. 하이패스 시스템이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보시면 일단 측면에 커튼이 있고요. 도어 트림 깨끗하죠. 자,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바닥은 코일 매트 설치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이 공조기 버튼은 가운데, 그리고 뒷좌석 송풍구도 가운데. 뒷좌석의 옵션은 이 armrest 쪽에 있습니다. 열선 시트 보이고요. 라디오, 뭐 미디어 등 이런저런 옵션이 있습니다. 자, 지팔십은 굉장히 넓은 차입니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당연히 넓죠. 뒤에 앉아있을 때 이 착좌감도 굉장히 편합니다. 저를 이렇게 감싸주고 있는 느낌이고 폭신합니다. Legroom 당연히 많이 밀었는데도 주먹이 두 개 들어가고요. 헤드룸도 넉넉합니다. 천장 부분 보시면 비흡연자시기 때문에 담배 냄새 그런 것도 없고요. 천장에 얼룩 하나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밝아서 그런데요, 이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이렇게 ambient light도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 커튼, 전동식 커튼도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지금 시동 걸고 에어컨까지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엔진 소리는 전혀 들리지도 않고요. 오히려 지금 에어컨 켜놓은 이 에어컨 바람 소리가 더, 나, 더 나네요. 이 통풍 시트까지 켜놔가지고 그냥 바람 소리만 좀 날 뿐이지 진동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없이 차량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지팔십 알지쓰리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점 오 사륜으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식을 보니 총 서른두 대가 검색이 되고요. 가장 저렴한 차가 삼천구백삼십만 원부터 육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갭 차이가 굉장하죠. 이 추가 옵션이나 주행거리, 뭐 사고 유무, 컨디션 가지고 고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세 차이가 엄청 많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그 시세는 오천만 원대 선들이 가장 많이 보이고 있죠. 가장 저렴한 차는 왜 저렴한지 보면은요, 일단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무사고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 차량인데요. 일단 보면은 어, 계기판 옵션 들어가 있고 에스디에스는 옵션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어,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이 있고요. 무사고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순 교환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사고는 맞는데 단순 수리는 있다. 이 앞쪽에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렌트카로 좀 굴렸던 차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렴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산이 좀 적으신 분들은 어, 주행거리가 좀 많더라도 뭐 이런 이 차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뭐 선택을 실제로 차를 본 상태에서 차량 컨디션이 좋다면 뭐 선택하기 나쁘지 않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 이제 어, 영상 속의 차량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게 영상 속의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이만 칠천 킬로미터고 특별 이력이라든지 용도 변경 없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도 올량호 판정 받았고요. 무상보증 기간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입니다. 자, 이 지 팔십 같은 경우에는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거 보시면 완전 무사고 브라운 시트 popular 옵션까지 넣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때 팔천 킬로미터인데 오천삼백 조금 넘어요. 아, 금액이 정말 괜찮은데요. 보시면 대신에 추가 옵션이 popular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휠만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아마 이게 신차가가 육천 초반 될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 이, 삼만 탔다. 근데 신차가가 칠천 왔다 갔다 한다. 근데 뭐 그 금액이 뭐 오천삼백이다. 그렇다고 따지면 과연 어떤 게 저렴한지 그걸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추가적인 옵션보다 주행거리와 뭐 사용감, 뭐 그런 컨디션에 나는 정말 중요하다. 그런 분들은 이런 기본적인 이 popular 패키지만 들어가도 추가적인 옵션들이 꽤 있기 때문에 이런 차를 선택하는 거 나쁘지 않고요. 나는 뭐 가죽 시트, 나파 가죽 들어가야 되고 뭐 휠 옵션이라든지 뭐 이게 승차감에 대한 그 이씨에스 옵션이 들어간다든지 뭐 그런 게 좀 필요하다. 그러면 어 예산은 뭐 이 정도 금액이다. 뭐 오천 조금 넘어가야 된다. 그러면 한 이, 삼만 정도만 올라가면 이 금액에 그 정도로 추가적 옵션, 옵션이 들어간 신차가가 칠천만 원 육박하는 그런 차량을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네시스 지 팔십 알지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 등급이 없어요. 뭐 럭셔리, 뭐 프레스티지 뭐 그런 게 없이요. 그냥 이 점 오 차량이고 사륜이냐 이륜이냐 패키지가 어떻게 들어갔냐에 따라서 신차가가 몇 천만 원씩 차이 나는 그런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구입하시기 전에 정말 계획을 잘 세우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알지 쓰리 지 팔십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된다 뭐 그런 것보다도 어 뭐 생각을 하자면 뭐 이 점 오 이것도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긴 한데요. 그렇다고 뭐 문제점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랜저라든지 K 세븐에 들어간 그런 문제점, 노킹 소리라든지 그런 게 좀 어느 정도 뭐 문제가 있진 않은, 그래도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쓴 차 중에 하나입니다. 고질병보다도 뭐 불만적인 뭐 내용들, 뭐 썬루프 잡소리가 많이 난다, 뭐 운전석 시트에서 소음이 많이 난다, 뭐 악취가 난다, 에어백 뭐 경고등이 뜬다, 뭐 그런 뭐 간략한 운행에 큰 지장이 없는 뭐 그런 뭐 문이 잘 안 닫힌다 그런 불평들만 있을 뿐이지, 그런 뭐 고질적인 뭐 엔진 오일이 막 엄청나게 감소하거나 뭐 오일이 막 늘어나거나 뭐 차가 쓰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문제점에 대해서는 크게 발견된 그런 차량은 아닙니다. 확실히 신경을 많이 쓰는 그 브랜드 제네시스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구입하실 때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이 년식 정도 구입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주행거리가 적당한 차량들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오천만 원 선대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 구입을 하시기 전에 이 신차가가 어떻게 들어가, 어, 얼마인지, 추가 옵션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그거를 잘 고민을 해보시면서 구입을 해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이 실거래가에 대한 그 취득세 부과가 아닌 과세표준액 삼천칠백에 대해서 취득세만 부과하기 때문에 취득세에 대한 절감 효과가 백만 원 이상 있다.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알지쓰리 지팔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